다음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스니커즈 샵이죠. 아, 또 여기 또 select에 또 세일 상품들이 많아. 스몰 사이즈 같은데 한번 차볼까 생각 중. 제가 좋아하는 감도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나 감도 많아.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테이스터 션입니다. 어, 여기는 파리이고요. 파리에서 제가 오늘 쇼핑 브이로그로 좀 찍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파리에서 제가 쇼핑하면서 어떠한 제품들을 구매하고 한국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구매할 수 있는지 알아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o. 첫 번째는 이제 프라다를 가려고 합니다. 네. Hello, bonjour.
Maybe U S uh, size or French size?
유에스 eight point five.
Eight.
이게 지금 올해 나온 컬러 아메리카 컵이고, 요게 이제 살짝 팔 점 오인데 살짝 큰 느낌? 반바지에도 예쁠 것 같은 느낌. 에메랄드 있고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어때요? 에메랄드가 훨씬 예뻐. 그치?
훨씬 예뻐.
The car coat is getting like very famous.
Yes, yes, it's so nice.
아, 이것도 멋있다. 카 코트네.
Looks like vintage too.
Yeah. 이거 setup으로 입으면 진짜 바지도 예쁘다. 자켓 예뻐. 이 자켓도 보면 가죽도 요즘 너무 잘하고 스웨이드 레더 자켓이네. 에이투 자켓. 요것도 죽여. 야, 이런 린넨으로 된 것도 예쁘다. 린넨 셔츠. 프라다가 요즘 유일하게 매출이 오른 브랜드. 음, 예쁘다. 다 예뻐. 옷들이 여기 진짜 잘하는 것 같아. 프라다 요즘 핫하잖아요. 미우미우랑 프라다 진짜.
I will che- check in the stock.
네, 그래서 파리 프라다에 지금 이 제품하고 탱크탑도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핏이 약간 이런 핏이네요. Small 사이즈 같은데 저한테 just인 것 같아요. 딱 좋아요. 네. 이거 이제 코치 자켓인데 예쁘긴 한데 딱 제 스타일은 아닌 느낌? 근데 예쁘긴 진짜 예뻐요. Medium 사이즈. 이게 생각보다 장난 아니네. 핏이 완전 muscle fit이네. 여기가 이제 프라다 이십오 년 완전 신상들. 그래서 이런 것도 너무 예쁘고 이런 가방도 너무 예쁘다. 그치? 약간 리조트 룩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가죽이에요. 올해 헨리넥이 대세인 것 같긴 해요. 헨리넥도 있고 가죽도 하, 너무 예뻐. 프라다 아메리카컵 샀고요. 탱크탑은 고민 중. 유로가 착하진 않아서 솔직히 나름 합리적인 소비를 하려고 합니다. 다음 쇼핑 장소로 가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 프라다 걸어서 이 분 거리에 크롬하츠도 있어가지고 크롬하츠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이게 크롬하츠인데 어제보다 조금 더 들어왔네. 여기 파리 크롬하츠가 원래 어제랑 오늘 둘 다 왔다 갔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아쉽게도 제품 구매는 실패했습니다. 아무래도 크롬하츠는 런던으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크롬하츠 들었다가 이제 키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스 가시죠. Hello. Bonjour. 아, 키스에서 음식점도 하나 보네. 아니, 너무 힙하잖아. 완전 멋있어. 대박. 키스 멋있다 여기. 이런 것도 자켓 멋있다. 다 드리스 반 노튼이네. 아, 여기 오라리도 있네. 오라리. 오라리. 이것도 예쁘다. 더 로우도 있어요. 더 로우. 더 로우도 유명하죠. 이것도 깔끔하고 구백 유로. 백사십 하겠다. 이런 것도 예쁘다. 콜롬비아랑 콜라보. 키스. 이것도 예뻐. 여름에. 예쁜 옷이 왜 이렇게 많아. 미친 것 같아. 신발 한번 보러 가볼까? 릭 오웬즈잖아. 릭 오웬즈. 릭 오웬즈도 판매를 하네요. 여름하면 생각나는 브랜드 까사블랑카. 요런 나일론으로 된 이런 걸로도 유명한 브랜드죠. 양말도 지금 너무 귀여워서 사십 유로야, 세 팩에. 멋있다. 네, 키스에서 소소하게 소비했습니다. 어떤 아이템인지 조금 이따 보여드릴 거고요. 키스 옷들 진짜 너무 예쁘고 감도가 장난이 아닌데 저한테 개인적으로 조금 길어요. 제가 키가 작다 보니까. 그래서 키스 옷을 조금 이제 구매해놓고 안 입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옷들은 일단은 영감만 받고 구매는 안 했고 다른 걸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 장소로 가시죠. 네, 여러분들 여기는 이제 마레지구로 이제 넘어왔고요. 파리의 성수 같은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굉장히 유명한 지금 The Broken Arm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편집샵에 왔는데 거기서도 한번 쇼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난 이거 진짜 심각하게 고려 중. 기장만 괜찮으면. 독특하잖아. 이것도 지금 한번 차볼까 생각 중. 아, 이거, <laughs> 이거 너무 세지? 나 이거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예쁘고. 이거 아월레가시 가방. 여기가 감도가 되게 높은 곳으로 유명해가지고 이런 가방도 예쁜 것 같아. 그치? 이렇게 그냥 이거, 이거 되게 괜찮다 이거. 릭 오웬스.
여기 여자 거긴 한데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제이더블유 앤더슨인데 여자 건데, 근데 이거 오빠랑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러면서 하나 더 살려고 하는 지금 속셈에 지금 딱 걸렸어. 와, 예쁘네요. 크, 이거 사야겠다. 아니야, 이게 저스트야. 이게 저스트야. 여기 이제 프라다 섹션. 여기 아까 프라다 매장에서 봤던 거 여기도 있네요. 가격은 똑같아요. 아, 이것도 기본. 생로랑 이거 진짜 멋있다. 여자 거 같은데. 수트. 요즘에 파워쇼들 이렇게 나오더라고. 이렇게. 진짜 시크하다. 레인코트 진짜 멋있다. 이거 진짜 멋있지. 이렇게까지 탁 세 가지 딱 입으면 진짜 예쁘겠다. 여기도 보-, 보시면은 프라다 이것도 진짜 예뻐요. 이거 지갑이 이게 올해 아까 프라다에서 봤던 건데 이게 삼백사십 유로였나 이거? 예쁜 것 같아 이것도. 그치? 요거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이거. 이거 이제 더블리지 더블리. 이거 여자 거 같은데 남자 건가 여자 건가? 일단 아울레거시 요 셔츠랑 제이더블유 앤더슨 팬츠를 한번 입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제이더블유 앤더슨 팬츠 지금 이거를 핏이랑 이런 게 느낌이 너무 좋아서 네, 킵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거 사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네. 아울레가시 벨트인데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괜찮은데 기본인데 예쁘다 되게, 그지? 음, 괜찮은데 되게. You guys have the, the longer version of this? 하나 더 긴 버전. 이것도 너무 길다. <laughs> Excuse me, brother. Do you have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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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size on the middle one? Because this is okay, this is too long.
No, not anymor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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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아, 너무 길다 이거는. 제가 생각보다 되게 사는데 picky해가지고, 어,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다 여자 건가 보다. 아닌가? 어, 이거 작아. 이것도 보기 힘든 디자인이긴 해, 그치? 다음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스니커즈 샵이죠. 에스엔에스에 와봤습니다. 여기도 재밌을 거예요. 들어와 보시죠. Bonjour. 엘디 천, 페가수스 웨이브. 약간 여기는 스니커즈랑 그리고 약간 street style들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칼하트라든지 뭐 다임 혹은 육십육 노스부터 나이키 에이씨지 이런 제품들이 주로 있네요. 여기 이제 칼하트, 노스페이스 그런 제품들. 약간 street 좋아하는 사람들 여기 오시면 살만하고 많을 것 같긴 해요. 에스엔에스는 그냥 일단 나왔는데 workwear, workwear보다 약간 street mood 브랜드들 좋아하시면은 구매하시기 좋을 것 같고, workwear 제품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좋았던 점이 지금까지 봤던 편집샵 중에서 제일 좀 세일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저렴하게 아이템들을 get하실 분들은 오시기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저희 스타일 없어서 일단 패스.
여기가 나 감도 마음에 든다. 이게 여기 아이콘이야. 그거 같아. 아크테릭스 제품들 다 비니 살 거였는데 아크테릭스 비니도 여기 있네. 이런 거 한국에서 못 구하거든. 한국에서 못 구해. 여기가 내가 좋아하는 감도 제품들이 많이 있다. 약간 고프코어랑 그리고 약간 workwear 느낌 나는 가방도. 수진 아크테릭스 가방 산다지 않았나? 이런 것도 되게. 요거? 음, 디자인이 길긴 해. 요, 요것도 되게 예쁘다. 파타. 구십육 년도부터 만들어진 편집샵이라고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감도 제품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여기 피비 상품이 진짜 예뻐. 어. 예쁘지? 여기다 피비 상품들이네. 어, 바지, 스타카우. 이 셔츠인데, 아, 정글 fatigue 자켓이네. 밀리터리 느낌의 나는. 예쁜 거 되게 많은데? 어, 이것도 skateboarding 브랜드인데 되게 예뻐요. 예쁘지? 가격도 합리적일 것 같아. 가격이 백삼십오 유로. 그 정도면 뭐 아까 다대보다는 싼 것 같은데 확실히. 어, 여기서 집업 하나 살까? 예뻐. 이거 예쁘다. 챔피언, 챔피언에다 한 거네. 이런 거 되게 예뻐. 예쁘지? 챔피언. 어, 기모. 챔피언이에요, 챔피언. 챔피언에다가 이제 한 거지. 근데 예쁘다. 아, 또 여기 이렇게 설레게 또 세일 상품들이 많아. 싹 다 지금 세일들이지. 신발 하나 질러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데. 여기는 서코니도 있네, 서코니. 서코니도 요즘 핫하던데. 조던도 있네, 조던. 이제 데님 섹션 보시면 리바이스 제품들도 많이 있고요. 버켄. 가격 괜찮은데?
이거 팔십오 유로 세일해.
Can I try this on? 어, merci. 약간 이런 느낌인데? 작진 않아. 이게 오빠가 지금 머리를 해서 그렇지? 비슷한 느낌이긴 하지. 아, 네. 지금 이제 구매했습니다. 구매했고 어떤 제품 구매했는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까지 갔던 샵 중에 스타카우 여기가 제가 평상시에 입을 만한 옷들을 많이 구매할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 사람도 제일 많았고 그리고 세일 상품도 많았고 득템하기 좋은 곳이라는 느낌이 좀 들었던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파리 오시는 분들은 스타카우도 꼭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생각보다 역사와 전통이 있는 샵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 스타카우도 구매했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현재 파리에서 쇼핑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파리 쇼핑 후기를 스튜디오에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제가 구매한 프라다 아메리카컵 에메랄드 그린 컬러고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컬러가 굉장히 독특한 에메랄드 그린 컬러입니다. 그리고 프라다가 좀 크게 나온다 하더라고요. 제가 한 이백육십오 신는데 칠 점 오가 딱 맞더라고요. 칠 점 오. 이 되게 낮아요, 신발이. 그래서 청바지라든지 슬랙스 같은 거 신었을 때 좀 포인트 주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큰맘 먹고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큰 맘이 아닌 게 이게 여러분들께 아시다시피 한국 공홈에서 백이십오만 원에 팔리거든요. 저는 프라다 파리에서 tax refund까지 받는다고 했을 때 가격이 구십만 원 후반? 혹은 백만 원 초반까지 떨어지니까 저는 충분히 가치 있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메리카 컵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제 프랑스도 편집샵에서 구매한 제품들은 이 제품, 어, 이 제품은 이제 스타카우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편집샵에서 챔피언 리버시브 위브 블루텍 제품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입힌 피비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스타카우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되게 iconic한 그런 편집샵이에요. 좀 득템의 기회가 있는 그런 곳이었고요. 이제 미디움 사이즈입니다. 핏도 저한테 맞고요. 이 제품도 제가 봤을 때 가격이 얼마였더라? tax refund까지 받으면은 백이십 유로에다가 십이 유로 빼니까 대충 한 십만 원 중반? 네, 그 정도면은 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제가 중반에 보여드렸던 더 브로큰 암이라고 어, 바로 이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제 와이프 제품인데 이거는 제가 너무 예뻐서 사줄 수밖에 없었던, 만약에 남자 옷이 있었으면 제가 무조건 샀을 자켓입니다. 워크 자켓인데 이 워싱이 아 영롱해요 진짜. 특히 안감이 미쳤어요. 이 안감이 이러거든요. 고급지죠. 꼭 가보셨으면 좋은 것이 더 브로큰 암이랑, 거기는 진짜 하이엔드 제품들부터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해서 좋았고, 그리고 스타카우, 스타카우도 어떤 workwear라든지 gorpcore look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가셨으면 좋겠는, 그리고 프라다는 저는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프라다랑 미우미우가 요즘 폼이 미쳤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도 한국보다 좀 저렴하고, 네, 그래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빈티지 샵, 샵들은 안 갔어요. 생각보다 빈티지 샵들 가격이 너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파리 여행을 가신다면은 무조건 한국에서 구할 수 없는 제품들 노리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